뭘 기부달라고요? 구리를요? 구리 기부해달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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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줄 수 있어도 못 주지. 구리는 줄 수 있어도 못 주는 거예요. 구리 캐러 오는 게 얼마나 빡센 건지 아십니까? 멀기도 개 오지게 멀어가지고 에너지 개 처먹고 막 어? 춥기도 오지게 추워가지고 털옷 안 입으면 안 되고 애들 오지게 세가지고 어, 무기 다 터지고. 녕브로님 가난한 사람이라고요? <laughs> 아, 저, 예, 아니 나름 괜찮아요. 예. <laughs> 저 나름 집에 무기도 좀 있고 괜찮습니다. 예, 뭐 가난하지 않아요. 다만 지금 강철집을 만들어야 되니까 두 개째, 두 개, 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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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동수 좀비가 왜 나와 여기서? 야! 아니 나 할 때는 한 번도 안 나왔는데. <laughs> 나 혼자 할 때는 동수좀비 안 나오던데. 무슨 날이지 이게? 오늘 재수가 좀 없네요. 재수가 좀 없는데? 이상한데? 댕댕이도 안 나오고 이상한데? 영 이상해. 아, 이 방송에 좀 뭔가 마가 꼈나봐요. 아씨, 신나게 딱 지금 어, 어 뭐야 여기. 야, 이게 바로 바로 딱 이쁘게 뜬 구리동산. 크, 이겁니다. 이거 이거 먹으러 오는 거예요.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원래 이게 이게 좀 잘 나와요. 운빨이 좀 필요합니다. 어. 사실 이거 먹고 나가면 돼요. 어. 세 개밖에 안 뜨거든. 먹고 나가면 돼요. 심심하니까 한번 이제 어 오줌머리다. 상자가 있나 없나 한번 싹 보는 거지. 이게 바로 날먹이다. 이것이 바로. <laughs> 아, 드디어 이제 영상에 필요한 부분이 나오잖아. <laughs> 쉬 한번 싸고. 어, 색깔이 초록색이야. 간이 안 좋나 본데? 어? 아, 더러워졌어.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상자 먹자. 어, 상자 두 개. 얘도 잡아야겠다. 독침이네? 안녕. 어, 구리 다 캤나봐. 나 구리 몇 개 캤덤? <laughs> 몇 개 캤덤? 아, 아까 세 개 캤지? 아, <laughs> 세 개 모여있는 거 다 캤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웃. 아, 이런, 씨. 세 개 캐고 오줌 쌌잖아. 야, 그게 다예요. 이 맵은. 노란색 맵은 그 구리 세 개가 다예요. 세 개까지 나와. 여긴 다섯 개까지 나오고. 아, 녕브로님 목소리는 어리긴 한데 실물은 삼십 대시네요. 아, 좋아야 될 부분이죠? 예, 목소리 어리다는 칭찬 감사합니다. 얼굴을 가리고 다닐 걸 그랬나봐요. <laughs> 아, 유튜브에 이제 그 라이브 했던 영상이 올라가겠는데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 뭐야 보기보다 이게 많이 갔는데? <laughs> 연식이 좀 있는데 이게? <laughs> 그럴 수 있겠지? 어쩔 수 없다. 몇 살로 봤어요 목소리는? 아, 이십 중반요? 이 얼굴이 이십 중반일 수도 있지 않나요? 아, 미안합니다. 아, 이십오? 다, 다 그런 거야? 아, 아깝다. 얼굴 가리고 살걸.
어, 너 뭐야? 너 왜 와? 이제 곡괭이가 하나 남았네요. 육십 개. 칠십 개는 너끈히 가져가겠는데? 아닌가? 아슬아슬하다. 칠십 개. 거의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구리광석의 노가다. 손캠만 하지 그랬냐고요? 얼굴 깐 게 별로라는 말이야? <laughs> 어? 그렇다는 거야? 그런 뜻이야? 지금이라도 손으로 돌려 그냥? 얼굴 깐 영상 다 지워버릴 거야. <laughs> 아, 손이 이쁘다고요? 아, 뭐 그건 많이 듣는 말이긴 한데. 아이씨, 잠깐만 나갔다 가자. 손, 손이 나쁘진 않거든요. 손이 손캠으로 갈까요, 그러면 다시? 에이, 얼굴보다 손이 보고 싶다 이거지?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참고할게요. 예. 아예 안 삐졌어요. 예, 냉엄한 현실 잘 알았고요. 예, 뭐 괜찮습니다. 뭐 인생 뭐, 뭐 독고다이지 뭐 별거 있나. 에헴, 에헴. 잠깐만, 얘부터 잡아야겠는데? 일로 가려면은 착착 잡아 나가야겠는데? 안으로 들어가기 빡센데 이거. 아, 이 자식이, 이 자식아. 얘를 싹 그냥 지나가 버리고요. 여기는 이게 안 보인다, 눈에 쌓여서. 아, 아, 뚱뚱이 아저씨 온다, 뚱뚱이 아저씨. 그러면 이거부터 먹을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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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지? 모르지? 아, 오케이, 좋았고요. 어, 구리 하나 있다, 여기 구리. 아, 뭐야, 안 좋았고요. 아우, 구리를 막 이렇게 뭐 대단한 거라고 막 세 명이서 지키고 있냐. 씨, 안 먹어 임마. 아, 상자, 아, 안 먹어. 뭐야 넌. 아씨, 안 먹어. 아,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아, 아, 이것도 먹을 수 있는데. 아씨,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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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꺼져 이 새끼들아. 아, 쌍놈 자식들. 에이, 다시 한번, 한 번만 싹 다시 훑어보고. 오빠 차 있어? 한번 훑어보고 <laughs> 가겠습니다. 음, 먹을 수 있지? 에헤이, 별거 없고요. 아이, 에이, 걸렸다. 에이, 제기랄. 나 구리 몇 개 캤지 근데? 구리 몇 개 캤지? 세 개 캔 것 같은데. 반시계 방향 한번 돌아봅시다. 아, 좀 있으면 더러워질 텐데 이거. 좀비한테 자꾸 맞으면은 묻어가지고 더러워지거든요 또. 어이구, 어이구. 어. 옷이 그래도 아직 파란색이다. 에, 별거 없는 것 같다. 아, 그냥 다음 지역으로 가겠다. 어, 돌아다녀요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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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뚱땡이들은 patrol이야, patrol. 일단 광석을 먼저 확인하자. 자, 자, 자. 정신 차리고 시, 테두리부터. 음, 원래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저 뭐야? 어, 구리광석이지 이거. 아하.
아하, 여기가 노다지구나. 아하, 이거 좀 힘들겠는걸? 그러면은 어차피 이걸 안 먹을 거면은 이것만 먹자. 저기 조금 에바야. 저거 하나 먹자고 주변에 있는 애들 네다섯 마리를 다 상대하기에는 너무 말이 안 되니까. 음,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아, 이제 강아지가 안 나오냐? 드랍률이 떨어졌나? 두세 마리씩은 꼭 데려갔는데. 와, 진짜. 그 운이었나봐요. 개운. 진짜. 구리 하나 캤죠. 하나 있었던 곳은 먹지 않을 것이고. 아하, 들어가는 길이 또 애매하게 또 애들이 또 바리케이트를 겁나 치고 있네요. 아하, 이쪽을 쳐다보고 있어. 일로 싹 해서 가운데를 한번. 아하, 여기서 <laughs> 좀비가 엄청 많고요. 이거 안 먹어요. 까봤자 별거 없음. 어허, 뭔가 구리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겁나 또. 아, 이게 아까 거기구나. 거기네, 아까 거기. 가게 안 좋다, 가게 안 좋다. 아, 얘는 괜찮아, 얘는 괜찮아. 몰라, 멍청해서 몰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위에 뭐야, 이거. 어허, 멍청해서 몰라. 오케이. 어, 독신 좀비, 오케이. 자, 들어왔어. 구리 하나 깔아왔어. 찾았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살살. 어, 돼지 아저씨 온다. 살살 살금살금 스텔스를 타고 가서 구리를 캐는 것입니다. 세 개 있었, 어, 에이아이다, 얘. 어이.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바뀌어, 왜? 타겟팅이 바뀌었어. 이런 빌어먹을. 멀티요? 구덩이는 별로. 다시 go. 잡아야겠다. 아우, 시원하게 터진다, 야. 열한 시. 음, 거의 두 시간 반을 지금 광석캐고 있는 거네요. <laughs> 이게 바로 노가다. 이것이 바로 노가다다. 이 게임을 하려면 이 정도의 그 각오는 돼 있어야 된다. 이 게임이 뭐라고. 그쵸? <laughs> 미친 노가다. 하나 캤고, 두 개째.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세 개. 날먹 나이스. 오토바이까지 온 거 보니까 한 바퀴 돌았네요. 그러면은 안으로 파고들어. 아이, 걸렸다. 아, 씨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간다. 좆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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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어, 죽을 뻔했다. 오, <laughs> 그럴 뻔했다. 아, 이런 위험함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낄 뻔했어요. 그 돌 사이 안 지나가짐. 큰일 날 뻔했다. 찡겨가지고 뒤질 뻔했다, 진짜. 쟤네 피 차가지고 못 죽여, 못 죽여. 안 죽어, 안 죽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진짜 나 이거 다 날릴 뻔했어, 지금. <gasps> 오. 컨텐츠의 마지막은 빈털터리로 끝난. <laughs> 오씨. <coughs> 물론 유튜브 각은 나왔겠지만 마음의 상처가 마음의 그 허전함은 어떡할 거야. 구리 캔 거에다가 전술 배낭에 뭐 그냥 싹 다 그냥. 여기 일반 필드이기 때문에 무서운 거야. 일반 필드. 일반 필드는 누우면은 끝이에요. 끝. 알죠 여러분? 다시 가면은 새로운 지역이기 때문에 시체가 없죠. 진짜 조심해야 돼. 이거 하고 저거 하자. 룰렛 할게. 룰렛. 농장은 다음에 농장 그게 있어요. 또 농장 이벤트가 있어요. 언제 있냐면은 어? 끝났어? <laughs> 끝났어? 또 다시 돌아올 거야. 전술이요? 어, 나 큰일 났다. 망했다. 더러워져 버렸어. 아, 어, 근데 얘네가 안 덤비는데? 원래 이 정도 거리에서 덤비는데? 아, 씨. <laughs> 아! 안 돼! 더러워져 버렸어. 내 몸뚱아리. 아, 망했어. <laughs> 끝났어. 이제 가야 돼, 집에. <laughs> 테두리만 한번. 아, 칠십 개의 꿈은 이 더러움으로 인하여 처참하게 깨져버렸고요. 그러니까 전투를 사실은 거의 진짜 안 하거든요. 원래는 전투를 좀 한 게 아무래도 더러움에 한몫하지 않았나. 그냥 테두리만 돌고 나가는 거야. 테두리만 돌고 나가. 그게 제일 안전해. 그런 식으로 하면은 더러워질 일도 없죠. 싸울 일도 없고. 아하, 온다 온다. 저거 뭐냐? 무슨 좀비냐? 구리가 안 보이면은 그냥 나가겠습니다. 아이, 집에 가겠다. 오케이. 음, 어떠셨어요? <laughs> 쉽죠? <laughs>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구리 파밍은. 방송하다 보니까 조금 좀 뭐랄까 좀 제가 좀 게임에 온전히 집중을 못했기 때문에 플레이가 조금 어설프기도 했지만 그래도 구리광석을 육십팔 개 깼다는 거. 아, 곡괭이 거의 다 날라갔네요. 어차피 다 썼네. 다 했네. 다 했네. 오케이. 다 했어. 육십팔 개. 거의 칠십 개 캤죠. 강철병 만들기 프로젝트. 아직은 초반임. 치료사, 치료사. 어이, 치료사. 오케이. 풀떼기 있어야 돼. 풀떼기 있어야 돼. 제발. 아, 아, 제기랄. <laughs> 이렇게 풀떼기도 안 나오는 이 어지러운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예, 구리광석을 캐왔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녕브로였습니다. 유바 유바. <laughs> 오케이.